안녕하세요. 드림한인교회 이신걸 목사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말씀을 사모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부어주시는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나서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위에 앉으니라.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요나서 세 번째 시간 뜻을 돌이키신 하나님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두 번째 기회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소명을 버리고 도망하다가 스올의 뱃속에서 회개하고 사명을 회복한 요나에게 하나님께 다시 명령을 내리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순종한 요나를 여전히 선지자로 인정하시고 동등한 대우를 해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역자들은 때때로 인간이기 때문에 나약해질 수 있습니다. 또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자포자기하면서 주저앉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때로는 징계도 하시고 책망도 하시기도 하시지만 하나님께서 품어주시며 다시 그 자리에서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일을 성취해낸 자들을 기뻐하고 칭찬하지만 실수하고 잘못한 사람에게 기회를 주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대우하지 않으십니다. 신약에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는요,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예수님을 배신한 배신자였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갈릴리 바다에서 다시 베드로를 만나주시고 양떼를 맡겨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실패가 끝이 아니라 다시 부르시고 세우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그런 신앙이 되어져야 합니다. 과거의 실패가 앞으로 실패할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은 버리십시오. 주님은 우리의 과거를 묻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일으켜주시는 분이십니다. 삼 절 이후의 말씀을 보면 여기서 중요한 말씀은요, 요나가 이제 여호와의 말씀대로 순종하였다는 겁니다. 순종에는 두 가지 순종이 있죠. 하나는 알아서 하는 순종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오늘 요나서와 같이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하는 순종, 즉 어쩔 수 없이 하는 순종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을 한다면 어떤 순종이어야겠습니까? 어떤 순종이든 간에 순종은 결국 귀한 것입니다. 실패는 자랑스러운 것이 될 수 없습니다. 실패는 아픈 것이고 부끄러운 것입니다. 그러나 실패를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얻을 수 있다면 그 실패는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이 오히려 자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드로는 세 번 부인한 사실 때문에 죽기까지 충성할 수 있었습니다. 요나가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것은 자신이 가기 싫어했던 일입니다. 니느웨는 북이스라엘의 적대국인 앗수르의 수도였고 또 요나가 사는 이스라엘과는 수백 킬로 이상 떨어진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강권적인 붙드심 속에서 결국은 니느웨로 가게 됩니다. 니느웨는 삼 일을 걸어야 할 만큼 큰 성읍이었는데 요나는 기껏해서 하루 동안 하나님 심판을 경고하였습니다. 대충대충 했다는 거죠. 근데 거기에도 효과가 일어나는 겁니다. 요나가 온 성을 다 다니지도 않고 그들에게 회개하면 구원 얻는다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심판의 메시지만 선포했습니다. 요나의 선포는 그들을 사랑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을 긍휼히 여긴 것도 아니었습니다. 요나의 선포는 앗수르의 구원보다 심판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었고 저주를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요나가 어떤 마음으로 말씀을 전하였는지에 상관없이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진노를 강조했지 하나님의 사랑을 강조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첫날부터 회개하고 자복해서 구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전하는 자의 사명은 바로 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설교자는 이 설교의 대상을 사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진리 그대로 전하는 것이 더 중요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 말씀하시는 건 회개만이 살 길입니다. 오 절 이하에 보면 니느웨 백성들은 요나의 선포를 듣고 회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들은 금식하고 높은 자 낮은 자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었습니다.
이들은 비록 이방인이었고 극악한 죄인들이었지만 지은 죄를 회복하고 자복하였을 때 하나님은 그들의 회개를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백성들의 회개가 니느웨 왕에게까지 전달이 됩니다. 이를 전해들은 앗수르 왕이 어떤 태도를 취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왕은 자신의 왕복을 벗고 백성들과 함께 굵은 베옷을 입고 재 위에 앉아서 회개합니다. 지도자는 일반 사람과 다른 특권이 있습니다. 지도자에게 최종적인 결정권이 있고 공동체를 움직이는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당시만 해도 왕은 백성들의 생명을 쥐고 있을 정도로 큰 권력을 갖고 있던 사람입니다. 그러기에 독선적으로 나가기 쉬운데 앗수르 왕은 지혜롭게 백성들이 회개한다는 소식을 듣고 심판의 위기에서 다시 살 수 있는 길이 회개밖에 없음을 알고 자신의 권세를 상징하는 왕복을 벗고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했습니다. 또한 모든 백성과 짐승까지도 금식할 것을 선포하였고요. 입술로만 회개할 것이 아니라 실제로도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을 명령하였습니다. 니느웨는 죄악으로 심판당할 수밖에 없는 처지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왕과 모든 백성이 함께 전 민족적으로 회개하고 이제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켜서 자신들을 구원해 주실 것을 기대했습니다. 현재 상황을 감안한다면 니느웨 성은 파멸을 면치 못할 그러한 형편이었습니다. 그러나 회개는 회복에 대한 기대로 바뀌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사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니느웨 백성들과 왕이 전 민족적으로 회개하는 것을 보시고 뜻을 돌이키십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뜻을 돌이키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리저리 뜻을 변개하시는 분이라는 인상을 받기 쉬운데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변, 변하시, 변경하시거나 바꾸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멸시하려고 했던 것은 그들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이제는 회개하였기 때문에 그들이 멸망당할 이유가 없고 또한 하나님의 뜻이 변한 것도 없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에 매달릴 수 있는 근거는 하나님께서 죄는 벌하지만 회개하는 죄인은 용서하신다는 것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뜨겁게 기도해 보셨습니까? 뜨겁게 회개해 보셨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뜨겁게 회개하고 뜨겁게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은혜를 사모하는 그러한 이 아침 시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회개하며 주님 앞에 기도하시기 원합니다. 드림교회 부흥과 성전 이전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 주시기 원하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언제나 부흥해야 합니다. 지금 교회가 많이 어려운 상황들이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되어져야 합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원하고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해결될 수 있도록 우리가 뜨겁게 기도해야 합니다.
온라인 예배 가운데도 성전 예배를 사모하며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요. 담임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담임 목사 비자 문제, 담임 목사가 시작하고 있는 비즈니스 선교 문제, 담임 목사의 아버지 회복 문제를 위해서, 선교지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해 주시기 원하고요. 우리 성도들의 각 가정 가정을 위해서 중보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개인적인 기도 제목들 이 아침에 기도합니다.